안녕하세요 여러분, 논팽이 노무사 티비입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 요즘에 굉장히 핫한 이슈인 포괄임금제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대선 기간에 각 후보들 모두가 포괄임금제를 폐지 또는 규제하겠다라는 공약을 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아이티 기업들 중심으로 이 포괄임금제를 폐지한다라는 것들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궁금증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우선 첫 번째 영상으로 포괄임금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괄임금제가 무엇인지 간단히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은 기본임금 외에 추가 수당, 즉 연장, 야간, 휴일 수당 등을 미리 정해서 지급하는 임금 제도를 포괄임금 제도라고 합니다. 우선 이 포괄임금제를 이해하기 전에 현행 근로기준법상 임금제도의 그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근로기준법은 매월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임금을 미리 정해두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개념을 우리가 통상임금이라고 하는데요. 매월 정기적으로 그리고 일률적으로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그 임금을 통상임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본임금이 정해지면은 그 외의 연장, 야간, 휴일 근로를 하게 되면은 이 기본임금, 즉 통상임금에 대해 가지고 일 점 오 배를 해서 추가로 더 지급을 하는 방식으로 임금 구조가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통상임금 개념을 통해서 기본임금이 정해지고 그 외에 연장, 야간, 휴일 근로 등을 했을 때 추가적으로 받는 임금을 더해서 총액의 임금은 우리가 평균임금이라는 개념으로 또 정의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평균임금의 개념은 퇴직금 산정 등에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아이엠에프라는 이런 특수한 상황을 거치면서 미국이나 다른 나라들로부터 연봉제의 개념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연봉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임금의 개념과는 좀 다르게 최종적으로 받아가는 임금 총액을 확정을 해둔 상태로 계약을 하는 임금 제도입니다. 이러한 연봉제가 현재는 굉장히 광범위하게 확산되어 있는데요. 기업들이 연봉제를 선호하는 이유는 인건비 통제의 관점에서 연봉제가 조금 더 그러한 기업 경영의 입장에서는 미리 확정되어 있는 개념이다 보니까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회사들이 이 연봉제의 임금 총액 안에서 인건비 통제를 강하게 하려는 목적 때문에 추가적으로 나가는 수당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연장, 야간, 휴일 같은 그런 가산 수당을 연봉 금액 안에 포함시키는 이러한 포괄임금제 형태로 발전을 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연봉제 하에서 기본급 외에 각종 가산수당이 합해진 이러한 연봉 계약을 불법으로 볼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당사자들 간의 그런 어떤 계약의 의사 합치에 따라 가지고 근로계약이 성립되었다면은 이를 불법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 연봉제 안에 포함된 가산수당이 적정하게 구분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근로기준법의 기본임금 체계인 기본임금과 각종 수당으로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약정된 연장, 야간, 휴일 수당 등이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그런 한도를 뛰어넘지 않아야 됩니다. 따라서 연봉임금 계약을 체결하더라도 현행 근로기준법의 어떤 그 베이스와 같이 기본임금을 정해두고 그 외에 가산수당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연봉계약을 당사자 간의 의사협치에 따라서 체결한다 라고 하면은 이는 적법한 연봉계약이 될 것이고요. 법 위반 사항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반 사항이 있는 연봉제 계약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포괄임금제의 유형편에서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